호흡 정말 중요합니다.
문을 열었을까?
우리들이.
<laughs> 아, 앉으라고?
응?
이거 뭐야?
뭐냐?
유튜브 조회수가 잘 나와서 지금 기분 좋은 최이야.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거는 카레, 새우 카레, 카레 정식. 함박 스테이크 추가시켰습니다. 여기 이 계란 진짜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いただきます. 떨어졌어.
와, 카레 먹으면 맛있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부작용이 있어요. 오늘 잘 때까지 계속 카레 나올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자기 봐봐요. 냉장고에서 음악 나와. 음악 대박이야. 자기 노래 불러줘.
에바야. 뽀로로 음료수 저렇게 파네.
어디?
저기.
마음이 어떡해.
뭐야?
그의 손을 따라가 보면.
뭐야, 뭐야?
자기가 들어줘.
싫어 싫어, 빨리 찍어야지.
어이구.
맛있어?
지금 신랑이 전국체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소독이 아주 철저하거든요. <laughs> 내가 진짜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원래 이렇게 한 거야.
아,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원래 이렇게 소독하는 거야. 근데 음주운전 나올 것 같다 이거. 감사합니다.
형제도 하고 싶대잖아.
안돼 형제.
네?
위험한 거야.
와. 자기 마셔볼래? <laughs> 마셔볼래?
야, 냄새나 치워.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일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목표 기록이 또 있는데 그 목표 기록에 또 맞춰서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따라오세요. 최창.
네, 저기 클린 안 감기시는 분들 제가 왼바디 콜드민이라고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선수 있는데 그 선수 인스타 보고 제가 알았는데 이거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지금까지 제가 현재 해본 그런 어떤 스트레칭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최단 시간 내에. 네, 그럼 오늘 오전 운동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 주 첫 번째 목표 스쿼트 280kg 일단 달성을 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네, 롤토체스 세나덱이 사기네. 분노나에게 세나덱이 사기야. 세나덱 하세요. 세나덱. 오늘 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최 이. 네, 그럼 오늘 오후 훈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녁은 삼겹살, 불타는 삼겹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네. 아, 깜짝이야. 여러분 빨리 119 신고 좀 해주십시오. 누가 지금 파이어백 불렀습니다. 파이어백.
너무 가깝다.
뮤직뱅크 느낌으로 지금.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오늘은 여기 브릿지 히어로에서 상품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브릿지 베이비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담겨 있는데, 야, 이게 제가 인터넷 서칭을 하면서 아, 내 허리가 왜 이렇게 자주 아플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장요근 때문일 수도 있다. Made in Korea. 네, 이걸 제가 지금 받았으니까 제가 훈련 전에 한번 사용을 해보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훈련이 오늘 끝난 다음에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번 사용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이렇게 귀엽게, 네, 귀엽게, 네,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뭐 제가 본 설명서대로 하면 그냥 이렇게. 오? 오? 좋아, 그럼? 리언턴? 오? 오? 이거 물건이다. 이거 물건이야. 이거 작은 고추가 더 맵다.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브릿지 히어로 지금 사용해봤는데, 야, 이거 물건이다, 물건이야. 이거 물건이야. 바로 걸음걸이가 달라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펴지는 거 봐, 이거. 키가 3cm 정도 더 큰 느낌? 여러분, 웨이트 하기 귀찮으실 때는 최소한 코어 정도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네, 코어 필수로. 네, 그럼 바로 지금 코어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거 하면 좋다, 뭐 이런 거. 네. 아! 오케이. 넷, 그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훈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밖에는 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좀 풀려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전국체전 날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수요일 오전 훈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최창.
화이팅!
비가 오는 날 뭔가 조금 더 고관절이 찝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오전 훈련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네, 끝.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아, 이거 나 잡고 있어야 돼. 레디.
감사합니다.
네. 췌이야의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대구 동구에 있는 토마토 바버샵입니다. 네.
현재 상태.
아, 여기 좀 사랑하시는구나.
네.
비싸 보이죠?
딱 봐도 그냥. 이제 바버샵의 하이라이트. 머리 그냥 샴푸 여기서 해버립니다. 네, 제자리에서. 네네.
네.
네, 이제 스타일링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모발 스킨을 발라줍니다. 그루빙 토닉, 네, 노란색 그거, 예. 에핀 제품, 네, 이거 왁스를 씁니다. 네, 저는 이게 녹여서 사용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아까 before, 네, 지금 애프터. 네, 감사합니다. 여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사장님이 스킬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경력이, 예, 어마어마한 경력이라서. 그럼 오늘 미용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금요일 오전 훈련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허리가 말썽꾸러기 짱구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전 훈련 끝나고 커피가, 카페인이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은 네, 편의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카페인을 보고, 예, 카페인이 더 높은 걸로 위주로, 네, 커피를, 네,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후에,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 이. 호흡 정말 중요합니다. 코어 운동을 따로 할 필요 없을 정도로 이 호흡만으로 코어 운동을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모든 종목에는 다 호흡을 하잖아요. 스쿼트, 데드립, Snatch, clean, 모든 종목에는 다 호흡을 하는데 이때 호흡을 할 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호흡을 안 하면 운동을 못 해요. Undergrip으로 네, 힘 Snatch, 힘 clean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 좋아, 끝까지 그래.
네, 오늘 금요일 오후 훈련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하기 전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드리자면, 안 되는 것 같으면 붙잡지 말고 빠르게 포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그거를 포기하고 왜 안 되는지 문제점을 찾지 말고 다른 종목, 비슷한 종목을 집중해서 차라리 그렇게 더 해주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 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채채 감사합니다. 안 하면 서운하잖아. 잘 자요. 네.